반갑습니다. 여기까지 앞에 찌로는 찌로는 거고. 반갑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뭐 사람 많이 왔네요. 저는 이렇게 많이 모이는 그 포럼을 보지를 못해가지고 뭐 좀 준비를 많이 하지 못했는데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가능한 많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하려고 하는 거는 기술보증기금 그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보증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려고 나왔어요. 첫 번째, 제가 이제 그 프로그램이 제가 준비한 자료가 첫 번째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그 조직의 올해 그 보증 운영 방향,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보증 그 프로그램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그 기술 보증을 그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소개를 하고 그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 올해 이천십육 년도 보증 운영 방향을 보면은 이거 뭐 이렇게 숫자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 전체적으로 우리가 좀 총, 총 보증 금액이 이십 점 사조 원이고요. <clears throat> 올해 지금 총 보증 공급할 게 십구조. 그 중에서 이제 새로 공급할 게 오조입니다. 만기 연장 십구조 중에서 오조하고 만기 연장 십사조. 그다음에 오조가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청년 창업. 여기 아마 청년 창업을 하시려고 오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청년 창업하고, 그다음에 일자리 창출, 그다음에 수출 중소기업, 시설자금, 예비 창업자 사전 보증, 고용 창출, 그다음에 뭐 이런 데스밸리 기업 지원이라 해가지고 이제 그 기업이 성장을 하다가 어떤 그 침체기에 빠졌을 때 올해 이제 일만 이천, 만 이천 개 업체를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 올해 공급은 이제 이쪽으로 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올해 그 보증 체계가 좀 많이 좀 개편이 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연대 보증을 면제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 정부에서 강하게 이제 드라이브를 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제 연재 연대 보증 어, 피해를, 뭐, 이 피해 의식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연대 보증을 그 해, 저, 저, 보증 그 의무를 이제 부여하지 않는 그런 기업들을 발굴해가지고 이제 보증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대, 대상 기업이 설립 오 년 이내 법인, 이제 신규 보증을 그 받을 경우 연대 보증을 면제를 해주고요. 보증 비율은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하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이제 전액 보증이죠. 이제 구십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이 프로그램은 지금 저희들이 그 내부적으로 기, 이 저, 어, 그 구체적인 그 방법을 지금 짜고 있기 때문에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언론에는 이미 발표가 됐어요, 이거는. 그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신위탁 보증이라고 해가지고, 어, 지, 지금까지는 이제 기업들이, 어, 그 정부 정책 자금을 이제 보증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지원을 받고 있었는데, 상당 기간 오랫동안 이렇게 지원을 받는 기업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제 이 제도의 이제 목적은 뭐냐면, 십 년 이상 정부 그 정책 자금을, 어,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계 기업을 솎아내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이 뭐냐면은, 이제 올해부터 이게 되는데, 이것도 아직까지 이제 이 제도를 기획을 하고 있어요. 은행에다가 보증하고 대위변제 총량을 부여를 해요. 보증 총량을 십 년 이상 된 기업에 대해서 보증 총량, 그 다음에 이제 대위변제 총량을 주고 은행이 자체적으로 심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보증하고 대위변제 총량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그 이제 십 년 이상 된 기업 중에서 한계 기업들은 자기들이 이제 그 대출을 하면은 은행의 자산의 건전성이 이제 침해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자연스럽게 은행에서 이 그 구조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지금 도입 올해 할 겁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이거하고 전혀 관계가 없을 거예요. 다 이 뭐 스타트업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창업기업 보증 연-, 연장 심사가 있는데, 보통 이제 창업을 하면은 바로 그 일 년 단위로 이제 보증을 연장을 했어야 됐어요. 근데 이게 이제 상당히 불편하다라는 이제 그런 컴플레인이 있어가지고, 일 년 단위에서 연장을 오 년 내지 팔 년까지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 년 지나면 또 와서 또 뭐 이렇게 뭐 자선 마련하고 또 뭐 하고 일 년 지나면 또 하고 이렇게 하야 되는데 그런 불편을 줄여야겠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보증 이용 기간하고 상환 구조도 이 기업하고 보증을 할 때 협-, 협의를 해가지고 결정하도록 하는 시스템을 좀 도입할 겁니다. 올해 이 세 개가 막 가장 큰 변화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저 보증 체계는 이제 우리 신용보증기금뿐만 아니고 신, 어, 저 기술보증기금뿐만 아니고 신용보증기금에도 동일하게 이제 적용이 될 거예요. 도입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뭐 신보를 또 이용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어, 근데 이거, 이런 정도의 그 변화된 상황을 좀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내부적으로는 이제 케이스타 벤처 해가지고 백 개 기업을 선정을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지원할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관계형 금융이라 해가지고, 이거 뭐 이름 좀 말이 좀 이상하죠. 관계형 금융이 뭔, 뭔가 뭐 그런데 이거는 이제 그 지금까지 기업을 뭐 재무적인 거, 어떤 그 뭐 거래 실적 이런 걸로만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자금 지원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그 비재무적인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업의 뭐 기술 또는 마케팅 능력 이런 것들은 계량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업하고 아주 밀접하게 그 접촉하면서 그 기업의 성장성을 그러니까 계량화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자금 지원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평가 투자 보증이라는 게 있는데, 아마 이게 스타트업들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보증해준 그, 그 돈에 대해서 이제 그 조건을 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년 후에 어떤 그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은 그 우리가 보증한 돈을 우리가 투자하는 걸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관계없겠지만 이제 회사가 만약에 중견기업이라든지 많이 이제 매출이 커, 커진다고 하면 이제 비더블유라든지 씨비 이런 걸 발행하는데, 그때도 이제 우리가 그 투자를 해가지고 이익을 이제 쉐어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지식문화 산업 보증을 이제 강화한다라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지식문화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어, 지식문화 서비스, 그다음 문화 콘텐츠 이쪽에 우리가 기보가 특화돼가지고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뭐 소개하는 거 보니까 이쪽에 관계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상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게 이제 성장 단계별로 제가 상품을 좀 정리를 해왔어요. 원래 제가 작년에 이제 이걸 일 년 전에 이걸 정리를 했었는데, 이 제도가 이렇게 크게 바뀐 건 없어요. 근데 이게 좀 그 세부적으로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가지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시간도 너무 걸리고 하니까는 그 이런 정도의 그 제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그 아웃라인 정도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예비 창업자 사전 보증. 그러니까 이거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창업하기 전에 이제 내가 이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나 없나 이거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사전에 이 신청을, 보증 신청을 하는 거예요. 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해가지고, 아, 이런 기술, 또 사장의 이런 능력이 있으면은 우리가 자금 지원을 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우리가 그 의사를 표시를 하죠. 그러면 이제 그 사업자 등록을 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자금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창업하고 전문가 창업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전문가라 하면 이제 교원들, 뭐 연구원들, 기술사, 경영자 뭐 이런 사람들 대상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일반 창업이라는 게 업종, 이런 업종하고 창업 경쟁자 입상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뭐 지원 한도 이런 거는 뭐 이제 기술 사업 평가 등급에 따라 가지고 지원 한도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요. 전문가 창업인 경우에는 어 이제 그 이게 이제 기술 사업 평가 등급인데 이렇게 이제 그 등급별로 금액이 차이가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운전자금 사정 특례라고 하면 이제 사정 없이 우리 자금 사정 없이 이렇게 지원한다는 거고요. 전문가 창업은 이억까지. 그다음에 백 퍼센트 전액 보증. 이 뭐, 이 보증이라고 하면, 전액 보증이라고 하면 이제 은행에 대해서 우리가 백 퍼센트, 어, 그 책임을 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억을 이제 보증금 대출로 빌렸는데, 이게 사업 발사가 잘못돼가지고 이게 상환이 안 되면은 은행은 우리한테 돈을 일억을 물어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그 은행한테 일억을 물, 저, 저, 다 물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기업 대표한테는 이제 구상권을 갖는 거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백 퍼센트 다 그 보증을 하고, 보증료 감면, 뭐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업무 절차를 보면 창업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보증 지원 가능 여부하고 보증 금액을 사전에 결정을 합니다. 창업 전에. 그 다음에 창업 중에는 이제 멘토링을 하고요. 창업에 관련된. 그러니까 창업 후에는 이제 그 비즈코 알 육 개월 이내에 창업을 해야 돼요. 보증 심사를 하고 보증 취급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창업 단계에서 또 지원, 우리가 그 지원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청년 창업 특례 보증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보니까는 청년들, 뭐 청년에 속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는. 청년, 그 요새 청년들의 그 실업 문제가 아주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정책적으로 이 문제를 좀 개선해보자, 해소해보자라는 측면에서 이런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창업 후 오 년 이내의 기업인데 연령 제한이 있어요. 십칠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근데 십칠 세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성년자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제 뭐 여기 뭐 적어놨지만 후견인 동의가 좀 필요하고 법정 대리인. 어, 하여튼 이, 이 연령대 든 사람이 창업한 회사가 오 년 이내인 경우에 이런 그 자금 지원을 한다. 뭐 보증 비율, 보증료 뭐 이런 것들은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수창업자 연대보증 입보 면제 특례보증. 지금 이게 다 창업 단계의 기업을 지금 상대로 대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이제 어, 연, 아까 제가 이제 올해 그 연대보증을 이제 그 입보 면제하는 프로그램을 지금 우리가 도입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워낙은 이제 작년부터 이게 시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좀 올해는 좀 더 이렇게 그 넓게 적용을 할 계획이죠. 이건, 이게 상당히 좀 이게 이제 연대 보증을 입보를 면제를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상당히 좀 모럴 해저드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막아야 되느냐. 우리가 뭐 보증 오억을 해줬는데, 뭐, 뭐, 저, 내가 책임 안 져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 사업을 이렇게 또 열심히 안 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걸 어떻게 좀 막느냐, 이게 가장 이제 그 중요한 그 어떤 관심사예요. 이 어떤 제도를 기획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그래서 이거 할 때 이제 그 투명 경영 이행을 위한 각서를 이렇게 쓰도록 돼 있어요. 그다음에 이 사후 관리를 또 우리가 하도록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기업도 이제 우수 창업기업하고 저, 저, 저 우수 창업기업하고 전문가 창업기업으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어, 하는데, 우수 창업기업 같은 경우는 이 기술사 평가 등급 triple B 이상이면 이제 제한 요건 없고, 이제 기업 요건이에요. 이 비비 이상이면은 십일 대 신성장 동력 산업 영위 기업이라고 했어요. 이게 이제 정부에서 어떤 그 산업을 그 표준 산업 분류에 따라서 쫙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게 있어요. 그, 그 중에서 십칠 대 신성장 동력 산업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영위를 해야만 되고, 비등, 저, 저 비등급 이상이면은 뭐 이런 기업들이 이제 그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개인 요건으로는 창업자가 실제 경영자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개인 신용등급이 육 등급 이상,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원한도 이억까지고, 그 다음에 전문가 창업인 경우에는 이런 뭐 교수, 연구원, 기술사, 경장, 법으로 인정된 교원이라든지 연구원들이죠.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의 그 투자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도 여기에 해당이 돼요.
여기는 이제 동일기업당 삼억씩 지원을 하고요. 뭐 이렇게 뭐, 저, 보증 비율이라든지 보증률 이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십시오. 이런 그 제도가 있다는 거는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기술 창업 보증이라고, 이거는 이제 맞춤형으로 그, 이 어떤 여러 이제 그 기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뭐 연령이라든지 뭐 전공이라든지 업종이라든지 다 다르잖아요. 그 분야, 그 어떤 그 각기 다른 어떤 분야에 포커스 가지고 이제 그, 이 보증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맞춤형 창업 성장 분야라고 하는 거는 얘기만 몇 개 있는데, 녹색 성장 산업, 지식문화 뭐 산업, 그다음에 이공계 체인저, 이공계 출신자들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사공오공 해가지고 나이가 사십 세에서 오십오 세 이하인 사람, 또 일 인 창조 혼자 하는 거, 그다음에 첨단하고 뿌리산업, 그다음에 지식저작권 창업, 일곱 개 정도가 되는데, 이런 그 어떤 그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그 대상들을 포커스, 이, 이, 저 한정을 시켜놓고 그 분들에 대해서 지원을 하는 거예요. 창업 후 이제 이, 이거는 창업 후 일 년인 경우는 백 퍼센트 이제 전액 보증을 하고, 그 넘어가면 구십 퍼센트, 보증료도 이렇게 이제 감면하는 그런 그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앤디 보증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창업 단계를 지나가지고, 이제 참 이제 도약 및 성장기 기업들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알앤디, 뭐, 저, 정부 알앤디 과제에 좀 참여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좀 올라가다 보니까는 그 알앤디 기획지원 사업, 지금 그 엘리베이터에 붙여져 있더라고요. 어, 그 알앤디 기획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좋은 평가를 받으면은 정부에서 이제 그 개발 자금을 지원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알앤디를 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이제 자금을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내부적으로는 이제 개발 단계하고 사업화 준비 단계, 사업화 단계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정부 출연 알앤디 과제 오 년 이내 성공 판정을 받은 과제 또 대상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좀 제가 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알앤디 보증은 이제 그 세 개로 분류할 수 있어요. 개별 단계 알앤디 보증이라 해가지고, 이거 이제 아까 개발, 사업화 준비 단계, 사업화 단계, 이게 세 개로 나눠가지고 각각에 대해서 이제 자금을 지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앤디 프로젝트 보증이라고 하면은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 단계 이상을 어, 어, 그 평가를 그 두, 두 개 이상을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지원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정부 출연 연계 알앤디 보증이라는 게 있는데, 정부에서 이제 알앤디 과제를 받으실 때 보통 정부에서 백 퍼센트 다 지원을 안 해줘요. 그래서 이제 민간 부담이 이제 항상 들어가죠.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근데 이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도 사실 그 낼 수 없는 그런 기업들이 많아요. 그럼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보증을, 어, 보증으로 지원을 하는 그런 방식이 하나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이 민간에서 그러니까 정부 출연을 받으면서 민간이 이제 매칭 펀드로 들어간 거하고 별도로 그 추가적인 자금에 대해서 우리가 또 지원하는 그런 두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알앤디는 어떤 이런 그 개별 단계, 그 다음에 묶어서 하는 거, 단계를 묶어서 하는 거, 정부 출연하고 연계해서 하는 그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거 구체적인 건데, 일단 개발 단계하고 뭐 사업화 준비 단계인데, 개발 단계에서는 이제 창업 자금과 기술 개발 자금을 지원하고요. 사업화 준비 단계 시제품 제작 자금, 이런 것을 지원합니다. 그다음에 사업화 단계에서는 이제 뭐 그 사업화에 필요한 그런 자금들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그 사업화 제품 양산에 필요한 공정 시설 자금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죠. 그다음에 이제 특허 기술 가치 평가 보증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특허청, 이제 산하 이제 발명진흥회 있잖아요. 특허청하고 우리가 협약을 해서 이제 운영하는 프로그램인데, 특허를 우리가 이제 그 평가를 해요. 내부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 평가 인력이 한 백육십 명, 백칠십 명 정도, 박사 학위자들이 한 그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전문 분야별로 특허 가치 평가를 해가지고 가치 평가 금액 이내에서 자금 지원을 해요. 근데 이제 맥시멈이 십억. 기존에 보증이 있는 거하고 상관없이, 어, 십억까지 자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특허권이 있으면 이 제도를 한번 이용을 해보십시오. 그 다음에 시설 자금 이제 특례 보증이 있는데, 음, 이거는 뭐, 그, 이 제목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공장을 짓는다든지, 또는 임대를 한다든지, 또는 생산 시설, 설비를 도입한다든지 그럴 때, 어, 저희들이 자금 지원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그 소요 자금은 이 정도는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견적 금액, 뭐 계약 금액, 그다음에 이제 감정 평가 금액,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소요 자금을 산정하도록 돼 있어요. 구십 퍼센트까지 이제 부분 보증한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고부가 서비스 프로젝트 보증이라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그, 뭐 정보, 여기 보면 이제 뭐 정보통신 솔루션 개발 에스아이 업체라든지 문화 콘텐츠 제작하는 업체들, 이런 업체들은 이제 어떤 뭐 정부라든지 또는 뭐 대기업에서 프로젝트성으로 이 그 과제를 받아가지고 뭐 이제 계약을 하는 거죠. 뭐 일 년 이내에 내가 어떤 이런 개발 과제 개발해가지고 거기 대기업에 납품을 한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계약을 하는 건데, 그 계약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자금 필요하겠죠. 뭐 인력도 뭐 그 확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약을 수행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 실험 뭐 장비라든지 여러 가지 자금이 필요한데, 그런 이제 프로젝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자금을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용역 공급 전 주기에 걸쳐서 이제 자금을 이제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역, 영역, 용역을 뭐 이렇게 계약을 하고 나서 하는 거예요. 계약 전일에도 이게 이제 신청을 하면 가능합니다.